구독 한번 해주면 고마울 경이 없이 하나 있는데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구독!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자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고민 상담 되나요?
네, 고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죠.
<laughs> 정말요?
네, 뭐 간단하게 익명으로 하실 거예요?
네?
익명으로?
아, 그죠. 익명이죠.
뭐 나이만 살짝 물어봐도 될까요?
나이요?
안 되면 말고, 예, 괜찮아요.
아니에요. 말할게요.
<laughs> 네.
14살이요.
14살이요?
네.
아, 24살 아니고?
<laughs> 네?
24살 아니고?
24살이요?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네.
네, 제가, 근데,
네?
<laughs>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다시 말해드릴게요.
괜찮아요. 웃으면 좋죠. 몸에 엔돌핀도 돌고.
웃음을 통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다라는 걸 느끼고 더 가까이 느끼고.
별풍선 받으면 제 계좌로 쏴.
뭐라는 겨? 아니, 씨발에 말 좀 똑바로 해보세요, 니마. 네? 아니, 뭐, 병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말을 하라니까, 예?
네? 아니, 저랑 전화하다가 받은 거잖아요.
네. 네, 뭘요?
아니, 그니까 저랑 전화하다 받은 거니까.
뭘 받아요?
그니까 별풍선을 받은.
아, 이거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웃기만 해. 야, 14살, 잠깐만.
아니, 알았어요. 제가 이제 그냥 장난이고요, 지금까지.
<laughs> 장난이었다고요?
제가, 아, 네, 장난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내가 장난으로 웃었다고?
아니, 제가,
진짜 웃음 같은데, 네.
아니에요. <laughs> 진짜
왜요, 또? <laughs> 나랑 지금 웃음 참기 합니까, 이분? 유튜브 하는 거 맞지, 이 사람?
아니, 일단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맞지? 어.
제가, 사실은 제가 좀 조울증이 있어요.
네. 예?
조울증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친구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친구가 없어서 누구랑 말 좀 해보고 싶어서
네.
여기다가 고민 상담 한번 해보려고
네.
<laughs> 그래서 전화한 거거든요.
네.
근데 제가 고민 있는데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울증이 있는데 세 줄 요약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웃었잖아요.
네. 네.
전화할 때. 그거는 조울증 때문에 웃었다 울었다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슬픈 단계예요.
아, 그게 본인이 약간 그 조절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단계가 있고,
제가 중학생 이제 올라갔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제가 중학생 올라가는데 일단 제가 친구가 일단 없어요.
네.
그래서 친구 한번 사귀어보려고 아프리카 TV 들어왔는데 제가 고민이 있거든요, 지금.
네. 네.
근데 말을 못하겠어요. 제가 진짜 고민 말해도 될까요?
네네, 말해도 되죠. 예, 그러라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제가.
제가 지금 똥이 마려운데 휴지가 없어요.
네. 그게 고민이라고요?
네.
집 아니에요?
네?
집 아니에요?
집인데 집에 휴지가 없어요.
네. 집에 휴지가 없어요?
네.
아, 큰일 났네요. 그죠?
네. 근데 잠깐만.
그러면,
무빠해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네.
똥 나올 것 같아요.
아, 또 나올 것 같아요.
하루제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걸 하는 게 아니, 문제가 아니고 고민이 그게 아니고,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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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럼요.
엄마 전화 바꿔드려도 될까요?
엄마를 왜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누구세요?
저요?
네, 너요.
옆에 친구도 웃는데?
예?
옆에 친구는 웃는데? 웃고 있는데? 근데 되게 잘한다.
우리 아기 조울증이라 말했잖아요.
지금 친구끼리, 근데 되게 잘하더라. 야, 연기였어? 오. 야, 근데 이 정도는 되게 재밌게 하는 것 같아. 연기는 재밌었다.